치워봅시다.
숫자 똑바로 쓴 거 맞아?
숫자 제대로 세봐.
강남 91 43.
Oh my god, 우리 아빠도 그렇게 안 한다.
아하.
근데 내가 이거 선물로 줄게. 이거 너 R 할 때 필요할 거야.
아, 진짜 나.
교수님 할 때 필요할 거야.
어, 나 이동현 교수님 듣는.
나 바빠서 못 봤다.
우리 모두 바빠.
어.
야, 난 지금, 나 보여줘? 나 지금 개바빠.
왜? 봐봐. 그거 미리 하면 되잖아.
그니까.
나 3일 전에 왔다니까?
3일 전에 3일이나 있었네, 시간이.
나 안 쉬냐? 나 아직도 아침 4시면 눈이 떠잖아.
Miracle morning good.
많이 탔다.
그게 구운 거 아님? 이렇게 다시 넣어놔. 목요일에 치울게.
편하네.
이것도 맛있는데.
진짜 맛있겠다. 이것도 약간 통베이컨 같은데?
통베이컨이야.
편식쟁이 박미소.
브로콜리 안 먹는 사람 많지 않을까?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왜 이렇게 많이 와?
전학생. 초등학생도 안 태워주는 차를 대학생.
내가 데려다 달라고 한 거 아니다. 엄마가 데려다 준다 그랬다.
아니, 비가 오니까 걱정을 하니까 데려다 주라는 거지.
이게 근데 카메라에 이렇게 많이 오는 것처럼 안 보인다?
하나 유리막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 바깥에서 바로 찍어야지.
그런가? 감자튀김 너무 맛있겠다. 짠! 시간 몇 시죠? 우리 지금 문 닫은 가게에서 수다 타임 하고 있었던 거 맞나요?
맛있다. 나 진짜 우리 중간에 센터 중간에 1분 쉬거든? 시간 너무 없어가지고 30분 씻었어. 개강 30분 하고 개강 10분 하고 자전거 10분 하고 진짜 씻고 났는데 늦을 것 같은 거야. 머리를 톡 말리면서 하나 다시 하는데 1분 다시 하는데 개강이 났어. 아 이거로 막 하나 되는데 하나도 안 된 거야. 이상해. 지나가 갈고해가지고 하고 진짜 자전거 하고 무서워. 7분 된 거야. 아까 내 7분 너무
너무 급박했어. 말만 듣는 게 급박해. 노래 틀어주는 줄 알았어. 빨리 준비할 때 틀어놓는 노래.
23 이사학번장 박미수입니다. 저희 6월 30일에 입학식 진행해서 이때 당시 학생분 12분이셨는데 지금은
너무 느려.
진짜 세게 나야. 2월달. 2월달 이렇게 생겼어? 아, 최악이다. 삭제해야겠다, 내가. 내가 삭제할 수 있어.
아, 여기 가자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나나. 아, 이거 내 진짜인 줄 알아. 진짜. 물어봐, 애들한테. 내가 뭐 얼마나 무섭게 한다고. 물어봐. 아니야.
약간 계속 돌고.
왜? 아니, 제가 왜 귀엽냐고 물어보는 거야.
왜 귀엽냐고 어떻게 말해?
미안.
내가 너 예쁘다고 하면 왜?
그럴 수 있지.
어디가 예쁜지 알죠?
어.